노트 구 사달라고 뺑! 나도 사달라고 뺑! 어차피 둘 다 살 수 있는데 그냥 가져라. 아싸 게이드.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제가 애플 제품들을 많이 리뷰해서 많이 지루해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가성비 시리즈, 거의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스펙인데 가격은 반값 아니면 삼분의 일 값으로도 구입할 수 있는 가성비 스마트폰으로 불리는 샤오미 포코폰 F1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샤오미 포코폰 F1은 처음에 출시될 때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어요. 왜냐면 우리가 스마트폰이든 피씨든 여러 전자제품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의 두뇌에 해당하는 프로세서, 즉 씨피유의 성능을 보고 이게 플래그십이다, 중가형이다, 저가형이다 이렇게 구분을 많이 해요. 근데 샤오미 포코폰 F1은 갤럭시 노트 나인, 엘지 브이 포티급에 들어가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사오 프로세서를 탑재한 스마트폰입니다. 이제 한국에 정식으로 출시해서 사십이만 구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뭐 온라인에서 이것저것 쿠폰을 먹이면 약 삼십만 원 중반대, 삼십만 원 중후반대 구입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죠. 이 제품은 글로벌 버전이라고 적혀있고 직구를 했을 때는 이런 스티커만 부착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이제 한국 정발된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개의 스티커가 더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포코폰 F1을 보면 거의 플래그십과 맞먹는, 아니 플래그십의 스펙을 갖고 있지만 박스 자체는 어 그냥 저렴한 그런 스마트폰의 모습입니다. 오, 요거 좀 단단하게 어, 부착이 되어 있네요. 오! 안쪽에 노란색의 박스 모습이 좀 독특한데요. 추가로 구성품은 국내 정발한 거라서 한글로 된 설명서가 들어있고 젤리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그 밑에는 포코폰 F1이 들어있습니다. 좀 꺼내기는 조금 불편하고 퀵차지 삼 점 영을 지원하는 고속 충전기, 유에스비 타입 씨 케이블, 마지막으로 유심을 넣기 위한 유심핀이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죠. 포코폰 F1은 가성비, 오직 가성비를 위해 만들어진 제품이기 때문에 이어폰은 들어있지 않아요. 오, 삼십만 원대 스마트폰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일단 이 전원을 켜면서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샤오미 포코폰 F1을 만나보기 전에 가장 걱정이 되었던 것이 요즘 많이 사용하는 이제 메탈 소재 혹은 유리 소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저가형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블루 색상은 그나마 막 많이 저렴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아요. 다만 무선 충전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구성품에서 이어폰이 빠져 있는데 실제 기기에서는 이어폰 구멍을 제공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마이크가 있죠. 후면에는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고 밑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볼륨 up down과 잠금 버튼, 하단에는 스피커와 마이크, 그리고 유에스비 타입 씨, 왼쪽에는 유심을 넣을 수 있는 유심 트레이가 있죠. 요즘 중국 폰들이 이제 다른 스마트폰들에 비해서 많이 좋아진 게 뭐냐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듀얼 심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유심 트레이를 보면 위쪽에 유심 하나, 밑쪽에 유심 하나를 넣을 수 있는데 밑쪽에는 유심과 마이크로 에스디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서 또 듀얼 심이 왜 그렇게 좋고 막 사람들이 듀얼 심을 바라는 건가요? 할 수 있는데, 만약 국내에서도 듀얼 심 제품들이 많게 되면 일단 많은 분들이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이 메이저 세계 통신사의 가장 저렴한 요금제로 원래 사용하던 번호를 쓰고 알뜰폰으로 데이터만 굉장히 싸게 구입해서 하나는 이제 통화랑 문자용, 하나는 데이터용, 이렇게 해서 가장 저렴하게 요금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통신사들이 최대한 이윤을 추구해야 하다 보니까 듀얼심은 제대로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해서는 요즘 이심, 아이폰에 이심이 들어가긴 했는데 아직까지 국내 통신사는 이심을 제대로 지원하려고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전면의 디스플레이는 육 점 일팔 인치 Full HD 플러스 노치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흰색 화면을 띄워보면 노치 디스플레이를 볼 수 있죠. 근데 이 노치형이 아이폰이나 브이포티와는 좀 다르게 그 픽셀 쓰리에 들어간 것처럼 약간 이 노치형이 좀 깊게 되어 있어요. 아니, 노치가 좀 두껍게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죠. 브이포티와 비교해 보더라도 좀 두꺼운 모습을 볼 수 있죠. 또 이 포코폰은 엘시디를 썼기 때문에 하단의 베젤이 좀 많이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엘지 지 세븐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해요. 디스플레이의 품질은 어, Full HD 플러스 아이폰 텐알보다는 더 높은 해상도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아이폰 텐알의 디스플레이랑 비교해 봤을 때는 해상도는 포코폰 F1이 훨씬 더 높은데 디스플레이의 품질은 아이폰 텐알이 더 좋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봤을 때, 실제로 봤을 때는 아이폰 텐알의 디스플레이가 더 좋아 보입니다. 특히 시야각에 있어서도 텐알이 더 좋네요. 그리고 이 노치형을 사용하면서 전면에 적외선 얼굴 인식 잠금 해제가 들어갔습니다. 페이스 데이터 추가라는 게 있어요. 얼굴 인식을 하고 엘지 브이포티에서 등록한 거랑 거의 비슷하네요. 오! 만약에 이제 잠금을 했다가 얼굴을 인식하게 되면 굉장히 빠르게 풀려요. 오! 얼굴 인식이 정면으로 해야 거의 인식을 하는데 잠금 해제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데요? 보안에 있어서는 페이스 아이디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어, 이 잠금 해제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그리고 이 포코폰 F1의 좀 아쉬운 점은 요즘은 이제 보급형, 중가형 스마트폰에도 방수 방진이 많이 들어가는 추세인데 포코폰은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면이나 이제 뒷면의 디자인은 다 좀 괜찮은데 전면에 디스플레이를 켰을 때는 약간은 좀 뭔가 어, 가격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약간 싼 티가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샤오미 포코폰 F1의 간단한 스펙은 퀄컴 스냅드래곤 팔사오 프로세서를 탑재했으며 이는 갤럭시 노트 나인 엘지 브이포티에 들어간 것과 동일한 스펙입니다. 램은 육 기가바이트, 스토리지는 육십사 기가바이트이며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로 엘지 브이포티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 갤럭시 노트 나인은 사천 밀리암페어, 노트 나인과 동급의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배터리 테스트를 해보면서 느낀 거지만 배터리 용량이 크면 클수록 깡패인 것은 맞지만 소프트웨어가 얼마나 최적화 잘 되었냐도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또 아쉬운 점은 엔에프씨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요즘 스마트폰들은 스펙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사실 더 살펴볼 건 없지만 카메라가 얼마나 발전하는지도 가장 중요한 요소이죠. 포코폰 F1은 후면 천이백만 화소 에프 일 점 구, 오백만 화소 에프 이 점 영, 그리고 이 샤오미의 뭐 에이아이 카메라라고 탑재되어 있는데 이거는 요즘 많은 스마트폰들이 제공하고 있죠. 이 에이치디알도 지원을 하고 있고 많이들 찍는 인물 모드도 찍을 수 있는데 인물 모드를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인물 모드는 좀 아쉽게도 처리하는 방식이나 반응 속도가 좀 다른 플래그십에 비해서 많이 느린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제품이 좀 그래도 가성비가 좋은 이유가 메인 천이백만 화소는 일 점 사 마이크로미터 센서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 카메라는 센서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거의 깡패예요. 포코폰의 이미지 처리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 센서가 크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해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텐에스, 엘지 브이포티와 함께 찍은 사진을 비교해보면 역시 센서의 크기가 깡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괜찮은 이미지의 퀄리티를 보여줬습니다. 다만 좀 아쉬운 점은 광학식 손떨림 보정인 오아이에스를 미지원하기 때문에 어, 사진을 찍는데 흔들림에 있어서는 좀 많이 아쉬웠어요. 요즘 스마트폰이나 이제 카메라들은 모두 손떨림 보정을 기본적으로 탑재하고 있는데 어, 좀 아쉬워요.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이천만 화소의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와, 이 포코폰이 셀카를 주로 찍으시는 분들은 만족감이 되게 크겠어요. 자, 이렇게 샤오미 포코폰 F1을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하, 이제는 중국이 진짜 매년 무섭게 스마트폰을 잘 만들어 오고 있어요. 아니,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성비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아쉬운 점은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고 방수 방진 미지원, 엔에프씨 미지원, 카메라 오아이에스 미지원, 그리고 아쉬운 디스플레이의 품질, 이 다섯 개를 제외한다면 나머지 스펙은 플래그십 스마트폰과 비교하더라도 꿀리지 않는 그런 스펙을 가진 스마트폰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른 스마트폰은 거의 백만 원대가 넘어가지만 얘는 삼십만 원 후반대에 구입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샤오미 포코폰 F1은 제가 말한 단점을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는 분들, 아니면 간단하게 진짜 가성비 용도로 스마트폰을 원한다면 구입하셔도 만족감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다만 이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싼 티가 난다는 점은 조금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제가 준비한 컨텐츠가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빨리빨리 리뷰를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